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판매 영상으로 가지고 왔는데 일단 구성은 이렇게 들어가고 택배비 포함 22,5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뒤태통은 구매자분이 원하시는 뒤태통으로 드릴 거고 일단 하나하나 구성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발주 인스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발주 인스가 들어가고 이때까지 발주했던 거고 이거는 가격을 1,000원도 채지 않았어요. 이렇게 일단 가격을 매겨놨는데 이거는 원래 마켓에 들고 가려고 포장해놨던 거라 이 가격들은 무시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거는 1,000원으로 가격을 매겼습니다. 되게 다이어리 꾸밀 때 유용하고 포장할 때도 되게 유용해요. 이런 식으로 제 발주 인스가 있고 그 다음에는 이거는 떡메믹스 58장이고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거 도안 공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포장을 하긴 했는데 진아님 떡메도 들어있고 거의 진아님 떡메가 대부분이고 크림피치님, 손꽃님 거 유명한 블로거분들 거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58장 들어있었고요. 제 발주 name tag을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게 귀여워요. 이렇게 있었고 이거는 올블로거 인스믹스 20장인데 이거는 그냥 덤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덤으로 넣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것도 덤으로 OPP 봉투 종류별로 사이즈별로 넣어드렸고 그리고 이거는 포장 DIY인데 doily paper를 일본 doily paper로 넣었고 수봉은 크림피치님 수봉으로 접어보았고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1,000원으로 가격을 매겼습니다. 원래 하나에 2,000원으로 가격을 잡았는데 1,000원으로 가격을 매겼고 그 다음에 또 인믹이 있어요. 인믹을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이거는 인믹 100장에 3,000원으로 잡아보았고요. 이건 원가 그대로 3,000원으로 팔 거고 구성은 랜덤이니까 도착하면 봐주시면 좋겠고 이거는 올블로거 인믹 40장에 7,000원으로 매겼는데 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수봉도 꾸며놓았는데 재사용하시라고 이렇게 마테로 감아놓았고 이 OPP도 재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구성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이 7분 남아가지고 안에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는데 크림피치님, 진아님, 그리고 또아님 거 이렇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크림피치님 폴라 디자인 테이프인데 여기 폴라 인스가 들어있어가지고 폴라 디자인 테이프 컷 해가지고 넣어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올블로거 인미 40장에 5,000원으로 가격을 잡아보았고, 처분하는 거라서 되게 싼 가격으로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 랩핑지 믹스 80장 최대 2장이고요. 이거는 도안공개가 안 되네요. 일단 이것도 거의 다 블로거 본 거고, 앞에는 키니님 거, 이것도 뒤에도 키니님 거 넣어드렸고, 거의 다 블로거 본 거예요. 일단 이렇게 랩핑지 믹스 80장 해가지고 택배비 포함해가지고 22,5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입하실 때는 더 챙겨서 넣어드릴 수 있고요. 구매자분에 맞춰서 해드릴 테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디테통도 구매자분이 원하는 디테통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이상 택포 22,500원 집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